한덕수 총리 부분인데 여전히 출마할 거냐 말 거냐 이 간보기 형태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행보로 봐가지고는 출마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평가가 되는데요. 그 한덕수 총리 그 외신과 기자회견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제 부활절인데 부활절에서 서울 강동에 있는 명성교회를 갔습니다. 명성교회. 그 대선에 나오려고 하는 후보들이 단골로 찾아가는 곳이 명성교회인데요. 그 명성교회 신도수가 등록 신도수가 대략 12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제 거기 가서 한덕수 권한대행 어제 그 자료 영상 있으면 한번 좀 보여주시죠. 거기 예배 참석해서 자 보시면 아마 예배를 주관하는 목사가 직접 나서서 이제 대통령 권한대행이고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니까 예배로 왔으니까 당연히 인사를 시켰겠죠.
참모진 없이 홀로 예배에 참석한 한 대행은 신도.
저런 식으로 지금 자기를 알리는 인사를 한 겁니다. 근데 저런 어떤 인사의 어떤 태도라든가 이렇게 볼 때 저건 출마를 염두에 두지 않고서는 저런 행동이 잘 나오지 않고 명성교회 간 것 자체가 출마를 염두에 둔 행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비공개 일정이었는데 비공개 일정으로서 이제 부활절 예배를 했고요. 그리고 논란이 되는 부분들이 지금 그겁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와 인터뷰에서 몇 가지 얘기들을 했는데 전부 다 논란거리입니다. 이 사람이 정말 대통령 권한대행인지 아니면 대통령 놀이를 하는 건지 대통령인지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정말로 지금 선거를 중립적으로 관리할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의문이 들 정도의 어떤 답변들을 했는데요. 그리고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지만 김민석 지금 민주당의 수석 최고위원 김민석 의원이 정부 그 세종로 청사 앞에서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17일부터 지난 17일부터 하고 있는데 출마형 관세 협상을 멈춰라 이런 내용인데 이것도 잠시 후에 하나씩 김민석 의원 얘기도 이따가 전해드리고 하고, 우선 한덕수 총리가 뭐라고 얘기했냐. <clears throat> 선출된 대통령과 권한대행 간에 수행할 수 있는 업무의 차이가 없다. 야, 헌법재판소에서 3명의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아가지고 위헌적 부작이다.
이런 헌재 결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완규 법제처장 그리고 함상훈 고등법원 부장판사 이 두 사람을 대통령 몫 지명의 헌법재판관인데 대통령 권한대행 입장에서 이 두 사람을 헌법재판관 후보자로 지명을 했다가 헌재에서 효력정지 지금 가처분 상태 있지 않습니까? 이 효력정지 가처분 상태지만 헌재가 이 판단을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대통령 몫 헌재 재판관을 지명할 수 있는 권한이 만약에 없다면 나중에 극심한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물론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본안에 가서 따져봐야 되겠지만 전체적인 헌재의 어떤 결정문 취지로 보면 상당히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그런 권한이 없다는 그런 뉘앙스, 그런 점을 시사하는 듯한 것이고요. 그리고 가처분이 효력정지 가처분이 인용됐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한덕수 권한대행의 어떤 대통령 뭐 헌재재판관 지명 권한에 대해서 뭐랄까요, 월권 그리고 위헌적 소지가 있다, 이런 판단을 한 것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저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선출된 대통령과 권한대행 간에 수행할 수 있는 업무의 차이가 없다. 아니, 대통령은 어떤 국민들이 선출한 어떤 그 국민들의 대리권, 이걸 갖는 건데 국무총리는 어떻습니까? 대통령이 임명하는 겁니다. 물론 청문회라는 절차를 거치지만 임명직이거든요. 대통령이 임명하는 사람이고 국민들이 어떤 전체의 어떤 투표 행위를 통해 가지고 대통령 뽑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민주적 정당성을 갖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통령과 선출된 대통령과 권한대행 간의 업무의 차이가 없다. 아니, 그렇다면 대통령을 시험 봐서 뽑거나, 아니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뭐하러 투표를 이렇게 5년마다 투표를 하겠습니까? 참 최상목 권한대행이 그런 어떤 민주적인 어떤 의식, 헌법에 대한 어떤 의식, 이런 것들, 헌법 준수에 대한 의식, 이런 게 있는지 정말 의문이 드는 그런 멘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선 출마 질문에 대해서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 지난번 외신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네. 트럼프하고 통화에서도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 정해진 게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제 파이낸셜 타임스의 질문에 대해서도 이렇게 not yet made a decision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 그래서 파이낸셜 타임스 측에서 한 번 더 물어본 거죠. 확인을 거듭한 거죠. 그랬더니 no comment라고 답변했습니다.
근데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의 위치가 어떻습니까? 대통령은 어떤 그 선거, 지금 대선을 앞두고 있는 한 40일 남은 대선, 이걸 중립적으로 관리를 해야 될 입장이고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심판을 보라고 맡겨놨는데 그 심판이 네가 선수로 뛸래 하니까 아직 결정되지 않았어 하면서 이게 자꾸 행보는 선수로 뛰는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어제 부활절 행사에 갔었고요. 명성교회 가서 인사하는 거 아까 자료화면 보셨죠? 그런 행보를 했고, 그리고 지난주에 광주 기아차 공장을 갔고요. 그리고 울산 HD 현대 이 조선소 공장을 가지 않았습니까? 현장 시찰을 했는데 이런 행보들 자체가 어떤 대통령 출마를 염두에 둔 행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더 이제 미국과 협상에 대해서 맞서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부분 한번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24, 25일 중 개최될 것으로 예정된 2+2 고위급 회담, 우리 쪽에서는 관세 협상을 포함해 가지고 이제 뭐 방위비니 뭐 이런 어떤 전반적인 통상, 관세, 방위비, 원스톱 협상을 원한다고 트럼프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런 협상, 협의를 할 그 파트너로 2+2, 우리 쪽에서는 최상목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 그리고 안덕근 산업부 장관, 그리고 미국 측에서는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 그리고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 그래서 2+2 회담이 예정돼 있다고 어제 정부 측에서 이제 밝혔는데 아마도 24, 25일쯤 개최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그 아까 얘기했던 대로 원스톱 협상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전부 뭐 관세 협상 플러스 그리고 어떤 방위비 그리고 대미 무역 그 흑자를 어떤 감축하는 그런 줄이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협상을 해야 되는데 상당히 중요한 협상들을 지금 앞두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일본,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영국하고 함께 우선 협상 대상국으로 지금 지정돼 있고, 그중에서 상당히 앞서서 지금 저희 한국하고 협상을 하려고 하는 거는 이 그 다른 나라들과의 협상에 앞서서 한국을 좀 본보기 삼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의중이 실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는 지금 7월 9일까지 한 57개국에 대해서 상호관세 적용을 유예한 상태인데 한국과 이런 협상을 서둘러서 한국을 상대로 해서 가시적 성과를 낸 다음에 다른 나라들에 대해서도 그 어떤 본보기로 삼으려고 하는 어떤 그런 의중, 그런 것 때문에 협상을 서두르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이는 지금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한덕수 권한대행 한 얘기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국의 은공을 강조하면서 맞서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라 그랬냐면 미국은 원조, 기술 이전, 투자, 안전보장 이렇게 이런 거를 한국전쟁 이후에 항폐져 있었을 때 제공해줬다. 그래서 우리의 산업 역량과 금융발전, 우리 문화 성장 부여하면 미국의 도움을 받은 게 도움을 크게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윈윈되는 해법을 모색하는 기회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 했지만 미국의 어떤 맞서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국의 어떤 아까 말했던 대로 한국 전쟁 이후에 미국이 도와줬던 어떤 그런 덕을 뭐 은공 이런 걸 강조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지금 2+2의 협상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한덕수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아예 처음부터 저자세로 나가겠다라고 미국에 이렇게 알리는 것밖에 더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만약에 이제 지금 그 협상에 임하는 최 부총리나 안덕근 장관 같은 경우는 좀 발언이 조금 톤이 달라요. 한덕수 권한대행하고는. 15일 날 국회에 출석한 최상목 부총리 이렇게 얘기했어요. 상대방이 있는 것이라 국익 차원에서 최대한 협상하고 나머지 부분은 새 정부 출범하면 마무리하는 게 어떨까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안덕근 장관도 KBS 출연해가지고 섣불리 협상을 타결하기보다는 짚고 넘어갈 상황이 있어서 양국이 상호 호의적으로 풀도록 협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대목들은 시간을 끌어서 새 정부의 몫으로 넘기겠다. 이게 맞는 거 아닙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한덕수 권한대행이 이런 중요한 협상, 애교적, 안보 이런 중요한 어떤 결정을 내릴 중요한 어떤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지가 않잖아요. 국민들이 그런 권한을 위임해 준 자리가 아닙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은 선출된 대통령이라면 모르지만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 선출된 대통령과는 다르죠. 선출된 대통령은 윤석열은 국민의 신임을 배반해서 파면당하지 않았습니까? 이 윤석열이 파면당해서 다음 대통령이 오기까지 이 과도기에 그 권한을 직무대리하는 거거든요. 직무대리이기 때문에, 권한대행은 직무대리이기 때문에 그 권한을 최소한으로 행사해야 되고 아주 제한적으로 행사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 헌법적인 헌법 정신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민주적 정당성이 없는 한덕수가 이런 중요한 어떤 통상협상에서 키를 갖고 자기가 뭔가 공을 세우려고 하는 거, 이런 태도들이 지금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정신이 나가도 한참 나갔죠. 네. 예. 지금 맡겨진 일, 선거의 또 중립적인 관리를, 대선의 중립적인 관리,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걸 내팽개쳐놓고 자기가 본인이 선수로 뛰겠다는 것 자체부터가 뭐 정신이 뭐 나간 행동이다, 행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국익을 지금 내팽개치려고 하는 이 자세, 자기의 어떤 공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니까 대선 출마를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뭔가 미국하고 협상 과정에서 공을 하나 세우고 타결했다, 뭐 공을 세우고 또 미국에서는 미국의 어떤 응원, 지원을 받기 위해서 지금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 참 정신 나간 행태, 정신 나간 짓이다. 이렇게 이런 것 아니면 어떻게 달리 설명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제 민주당 그래서 이런 반응을 냈는데요. 도 넘은 자기 장사라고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한민수 민주당 대변인 논평에서 사실상 노코멘트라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상 출마 의사를 밝힌 것이 다름없다. 그래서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막중한 책임을 지고서 대권 도전에 망상에 빠져 있느냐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통상협상에서도 손 떼라 이렇게 했고요. 자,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 김민석 의원이 지난 17일부터 정부 세종로 청사, 아니 정부 서울청사 앞에서 1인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 출마용 관세협상 불가라는 어떤 피켓을 들고 있습니다. 아까 자료 사진 있었는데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네, 저게 저희 뉴스버스에서 지난 17일 날 쓴 기사인데, 김민석 정부 청사 앞 1인 시위, 한덕수 출마용 관세협상 안 돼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저 피켓도 출마용 관세협상 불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김민석 의원은 대선 출마용 졸속 관세협상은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고요. 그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헌법을 무시하고 목에 힘주고 대통령 행세를 하고 월권과 알박기 인사를 하고 국회를 피해 선거운동을 다니고 관세 협상에 국익을 팔아 자기 장사를 하고 트럼프 통화로 언론 플레이를 한다. 김민석 의원이 제가 웃는 건 한덕수의 어이없는 진짜 행태에 대해서 김민석 의원이 조목조목 잘 짚어놔서 네, 그렇습니다. 예, 헌법 무시하고 목에 힘주고 대통령 행사, 목에 힘주고 대통령 행세하고 월권하고, 아까 월권 뭐 대통령 권한과 선출, 대통령 권한대행과 선출된 대통령의 권한 업무나 어떤 업무 권한에 있어서 차이가 없다. 이런 발언, 대통령 행사하는 거죠. 그리고 대통령 뭐 헌법재판관 2명 지명한 것도 대통령 행사하는 거죠. 그런 월권, 그리고 알박기, 아까 말한 차기 대통령이 지명해야 할 헌법재판관 2명에 대해서 자기가 권한대행이 2명이 먼저 지명을 해가지고 알박기 하려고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월권과 알박기 인사를 하고 국회 피해 선거운동 다니고 국회 나오라고 했는데 대정부 질문을 할 때 한덕수 권한대행 안 나왔지 않습니까? 두 차례나 자리 비어 있었고요. 그리고 더 황당한 게 국민의 안전을 어떤 안전에 대한 경각심, 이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의 책임을 진다고 하면 상징적인 자리가 세월호 4.16 참사 11주기 기억식 그 자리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덩그러니 거기 불참해서 덩그러니 의자만 놓여 있었고, 한덕수 그때 어디 갔습니까? 현장 시찰한다고 HD 현대중공업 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거기 가서 폼 잡지 않았습니까? 현장 시찰한다고 대통령 노려하는 거죠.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고 이런 대통령 노래하고 있고, 누가 이런 사람 뽑아주겠습니까? 네, 아마도 지금 이런 비판을 제가 하는 것 자체도 뭐 한덕수 권한대행 자리가 굉장히 막중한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제발 자중하고 자제하라. 그래서 할 일을 제대로 하라. 이런 차원에서 비판을 하는 거지, 사실 대통령 출마 비판거리도 안 됩니다. 한덕수는. 네. 누가 어느 국민이 이런 사람, 자기 일 제대로 안 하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아주겠습니까? 그 자신의 어떤 처지, 입장 이런 걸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참 한숨만 나옵니다. 네. 그래서 김민석 의원 한마디로 신종 난가병. 뭐 요즘 유튜브 방송에서 자주 등장하는 용어가 난가병인데, 나인가 이렇게 착각하는 난가병. 아, 이번에 대통령이 난가? <laughs> 이런 거죠. 난가병. 그리고 그래서 노역의 대통령병 중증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5월 4일이 공직 사퇴 시한인데 지금 오늘이 4월 21일이지 않습니까? 그럼 5월 4일까지면 뭐 열흘 불과 한 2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맥시멈 공직 사퇴 시한까지 최대 채워가지고 권한대행 대통령 놀이하다가 나와서 대통령 출마하겠다고 나온다고 한다 그러면 2주 남았단 말이에요. 그 2주 동안에 지금 25, 26일 날 아까 얘기했지만 2+2 고위급 회담에서 중요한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서 한덕수 자기 어떤 대통령 출마에 도움, 어떤 뭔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가서 졸속 협상 꺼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졸속 협상은 절대 안 된다. 대행으로서 대선 관리와 관세 협상 예비 협의에 전념할 거며 <clears throat> 전념할 거면 당장 불출마 선언을 하고, 그러니까 이게 관세 협상에 전념을 하려면 불출마 선언을 하고 해라. 예. 그렇지 않으면 출마할 거면 대미 관세 협의에서 손을 떼야 한다. 네. 왜? 졸속 협상하게 되면 누구한테 타격이 옵니까? 국민들이 그 피해를 고스란히 받습니다. 그래서 졸속 관세 협상할 거면, 네, 출마할 거면 당장 관세 협상 손을 떼라. 손 떼라. 지금 미국에서 어제 19일 날 미국 현지 시간으로 반 트럼프 시위가 있었죠. 근데 트럼프 시위의 구호 중에 하나가 손 떼라입니다. Hands off, 손 떼라. 트럼프 손 떼라. 트럼프가 워낙 지금 오락가락하고 재벌 위주, 소위 말하면 대기업 위주, 예, 이런 걸 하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그리고 트럼프 말 한마디에 각국이, 세계 각국이 난리지 않습니까? 오락가락하고. 그래서 트럼프에 대해서 지금 미국 전역에서도 지금 시위가 있는데요. 지금 19일 날 일어날 게 두 번째 저녁 시위입니다. 그래서 hands off, 손 떼라. 이런데 한덕수 출마할 거면 빨리 손 떼라. 예.